자, 다 했나요? 자, Grammar Practice 1번. 자, 한 만큼만 하자. 자, 한 만큼만. 자, 얼만큼 했는지 한번 같이 보기로 하자. 자, 1번. 1번에 어떻게 됩니까? 보겸이부터. 답만 쭉 불러봐. 1번.
Not knowing.
Not knowing. 그쵸? 자, 2번은?
Seeing.
그렇죠. 달로부터 보이는 거니까 seen. Seen. 그죠? 그 다음에 달로부터 보이는 거야.
그러네.
보는 게 아니라. <laughs> 그지? 그 다음 3번. 여진아?
Generally speaking.
잘했어요. 그죠? 그 다음에 보기만 4번은?
It being.
그렇죠? 자, 그 다음 재현아 5번?
Considering.
그렇죠. Considering. 그죠? 그 다음에 6번.
Having finished.
여진아? 그렇지. Having finished. 그죠? 보기만 7번은?
Leaving.
Leaving. 그 다음에 재현아 8번은?
Having admit.
그렇지. 그 다음에 여진아 9번?
Arriving.
Arriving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보기만 B-1번은?
Being poor.
그렇죠. 그 다음 재현아 2번은?
Coming into the room.
그렇지, 그치. 그 다음에 여진아 3번은?
Because I don't know her phone number.
그렇지. 그 다음에 보기만 4번?
When the little boy was left alone.
그렇죠. 그 다음 재현아 5번?
지금부터 안 했어요.
아, 이거부터 안 했어? 오케이. 여진아 해봐.
Because I finished all my homework.
내가 숙제를 끝냈기 때문에 수영장에 갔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? 그렇게 한번 해봐. 접속사를 뭘 쓰면 될까? 아, 약간 because라니? 아니, 잘못 들었어. 미안. 맞구나. 그래서 맞았어요. 잘했어요. Because I had finished all my homework이죠? 그렇게 하면 되는 거다. 그지? 자, C. 틀린 걸 올바르게 고칩시다. C 1번은 보기가 뭐가 틀렸지?
Across.
Across. 아, 이 전치사는 맞아. 오늘 우리 토픽이 분사 구문이잖아. 그러니까 아무래도 앞에 있는 분사가 틀렸겠지?
Seeing.
그렇죠. Seeing을 뭐로 바꿔야 될까?
Seeing.
Seen. 왜냐면 seeing의 주어가 뭐야? 콤마 뒤 our house, 우리 집이잖아. 집은 지 스스로 보는 게 아니라 보여? 지는 대상이잖아요. Seen 써야지. 2번 재현 한번 봐봐.
저
이거 금방 하겠다. 지금 봐봐. 그냥. 지금 봐봐. 즉시. 그 행동에서 판단 건데 그놈은 거짓말을 하는 거야. 이렇게 된 거죠. 뭐뭐로 판단 건데.
G
저,
ing 붙어서 진.
그렇지. 잘했어요. 쉬워도 돼, 금방 해. Judging from his actions. 그죠? 행동에서 판단 건데. 자, 그 다음에 여진아 3번은?
The
그렇죠. not으로 해야죠. No ing가 아니라 not ing야. 그치? 잘했고요. 보기만 4번.
Turning을 turned.
잘했어요. turning이 아니라 turned on. 왜냐면 라디오는 with 목적어 분사인데 라디오 입장에서는 지 스스로 켜는 게 아니라 켜지는 거니까. Turned on. 그죠? 잘했어요. 얘들아, 저 여기까지 하고 뒤에 92까지는 숙제입니다. 92까지는 숙제로 해오면 되겠습니다. 까지 하고.